안녕하세요, 안철수입니다. <laughs> 목소리 이상하죠? 아유, 오늘 드디어 이제 저녁이 되니까 목소리가 제대로 잘 안 나옵니다. 어, 나흘 더 버텨야지 될 것 같아요. 뭐 어쨌든 어, 최선을 다해서 이제 해보겠습니다. 오늘이 벌써 서른아홉 번째 방송이고, 야, 불금이네요. 불금. 이제 다음 주 불금에는 정말 제대로 좀 쉬어야겠어요. 어, 선거전 마지막 불금입니다. 우선 이제 오늘부터 사전투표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내일 이제 사전투표인데요. 그 본 투표일보다 훨씬 더 그 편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서울역에 갔는데, 어, 전국 어디서나 그 주소를 가진 분들 그냥 거기서 투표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참 저 세상 많이 달라졌구나 싶은데요. 신분증만 있으면 투표하실 수 있으니까 아예 내일 날 잡아서 가까운 곳에서 투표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전투표율이 오 점 사오 퍼센트랍니다. 굉장히 뭐 나름대로 조금 높아졌네요. 지난 지방선거 때 첫날이 사 점 칠오 퍼센트인데 이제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높아진 것 같아요. 어, 좀 더 높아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오늘 정말로 여러 군데 다녀왔습니다. 그 제가 일정들을 가면서 기록을 해봤어요. 그래서 보면은, 어, 먼저 대전을 갔습니다. 대전에서 세 곳 그 합동 유세를 했습니다. 대전에 이제 선거구가 일곱 개인데 일곱 명 후보를 다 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같이 세 곳 이렇게 가면서 유세를 했고, 그 다음에 천안입니다. 천안에 그 세 곳인데 또 거기도 세 후보가 다 나왔습니다. 그래서 또 합동 유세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광명은 갑을이 있는데요. 갑에서 유세하고 을에서 유세하고, 시흥도 갑을이 있습니다. 갑에서 또 을에서. 그 다음에 이제 인천은 세 곳에서 유세를 했습니다. 어, 특히 이제 남구을의 안귀옥 후보, 저랑 종신데요. 같은 한시. 근데 그 괴한한테 피습을 당해서 다쳤죠. 보니까 그 입술도 이렇게 멍이 들고 다친 건데 뭐보다도 목이 안 좋아요. 목 디스크가 오기 직전이랍니다. 그래서 팔에 깁스까지 하고, 왜냐하면 목에 디스크 증상이 오면 팔이 저리거든요. 어, 그렇게 부상당한 가운데서도 투혼을 발휘해서 유세를 시작했습니다. 어, 안 도와줄 수 없잖아요. 그 같은 종씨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안철수 안귀옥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그렇게 이제 유세도 하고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몇 군데 유세를 했나 제가 오늘 오늘 이제 아침에 노원에서 출근 인사하고 서울역에서 사전투표 독려하고 대전에서 세 곳, 그리고 천안에서, 그리고 광명에서 두 곳, 시흥에서 두 곳, 인천까지 해서 열세 곳 이제 그 유세를 마치고 이렇게 이제 여기는, 아, 여기 장소 소개를 안 했네요. 여기 드디어 노원의 제 그 선거사무소입니다. 선거사무소 돌아와서 어 이제 이렇게 방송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요즘 이제 선거일 며칠 남았나요? 나흘 남았습니다. 나흘 동안 몸이 가루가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목소리만 좀 괜찮으면 좋은데 목소리만 좀 이상하고 몸은 쌩쌩합니다. 자, 이제 소셜미디어 페이스북부터 보겠습니다. 김동현 씨가 응원 말씀 해줬습니다. 안철수 참 대단합니다. 본인 유세만 힘든데 모든 것에 열정과 온 힘을 다하시니까 초인이 따로 없습니다. 백마 타고 온 초인이라고 하고 싶은 심, 심정입니다. 과찬이십니다. 또 이제 전기수님, 요즘 국민의당 지지해 주시느라고 불철주야 애쓰시는 거 알고 있습니다. 이런 응원의 말씀을 주셨는데요. 늘 자근자근 포근포근한 목소리만 듣다가 대표님의 쉰 목소리에 국민 머슴 향기가 풀풀 나네요. 머리 안 쓰고 몸만 쓰시니까 생각도 없고 편안한 걸 보니 적성인 것 같다고 하셔서 빵 터졌어요. 이제 유, 유세 오 일 남았습니다. 판세가 엄청 뒤집힐 것 같아서 죽겠다고 제 패친 한 분이 에스엔에스 선거운동에 날라다니셔요. 모쪼록 쓰러지지 마시고 지치지 마시고 조절 잘 하셔야 합니다. 최고십니다. 육십 나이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차악이 아닌 찍고 싶은 선거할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소셜미디어 활동 보고 저는 삼십 대인 줄 알았는데 육십 대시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김효성님이 그동안 일 번, 이 번 잘 해드셨어요. 이십 대 국회부터 안 된다. 국민의당이 있다. 말씀 주셨습니다.
박필상님, 드디어 대한민국에 정치혁명이 일어나고 있다. 안 대표님 수고하셨어요. 뒤에서나마 응원합니다. 다만 앞으로도 초심 잃지 마시기를. 초반 돌풍보다 초심 유지가 몇천 배 어려운 것으로 압니다. 하셨습니다. 명심하겠습니다. 크산티페님은 맞는 말이네. 어떤 후보 찍든 투표권 포기하지 맙시다 하셨습니다. 예, 어떤 후보 지지해도 좋습니다. 꼭 투표 참여해 주십시오. 자, 김옥희님 말씀 주셨습니다. 희망 상징하는 녹색 바람아 영원하라. 국민속으로 들어가는 국민의당이 압도적 승리하도록 부탁드립니다. 불출마 지역도 국민의당 비례대표가 있으니까 꼭 정당 투표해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상진이님은 천안 유세 현장에 오셨나 보네. 현장 사진 첨부해서 트윗을 주셨습니다. 국민의당 천안 후보들 지원 유세하러 천안에 방문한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 천안에서 폭발적 인기 받고 있음 해주셨습니다. 예, 매일매일 현장에서 정말 저는 실감합니다. 피부로 느낍니다. 어, 그게 아마 바뀌어야 된다는 변화의 열망 아니겠습니까? 그 지지, 아, 그 뭐 유세 초, 초반에는 좀 멀찍이 떨어져 있던 국민들이요, 요즘은 제가 이렇게 유세하면 도로 건너 뛰어오세요. 유세차 바로 앞에 그렇게 많은 분들이 모이세요. 참 감동적입니다. 그리고 악수도 달라져요. 악수도 예전에는 살살 잡았는데요, 요즘은 꽉 잡고 안 놔주세요. 그 그냥, 그냥 악수만 하고 놓아주시면 좋겠어요. 제 손이 아파요. 예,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제 내일 사전투표 잊지 마시고요. 이제 주말입니다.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나흘 동안 최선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